이거 빠진 거야?
응. <laughs> 나 빠진 거 너무 많다, 그치? 나는 이거 먹을래.
이렇게 수박이 자랐어요. 이거를 뚫고 얘가, 그리고 이 난리통에 또 수박이 있고 여기도 있어요. 드림.
앞다리 쪽이랑 어깨에서부터 발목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깨살부터 잘라서 올려드릴게요.
고양이 먹는 거 아니야.
군대 동기 허세 계속 부린다.
나 이거 6가지 중에 뭐 먹지? 추천 좀. 남편 친구 픽으로 먹어보겠어요.
남편의 생일을 맞아.
<laughs> 진짜 망상이다.
<laughs> 남편 생일 선물로 <laughs> 롤렉스 사줬습니다, 여러분.
니 진짜 망상이다. 여러분, 상추가 이렇게 다 크고 나면 이런 게 자라나 봐요. 상추는 뿌리부터 요만큼이나 다 키워 먹고 여기는 더 이상 먹을 수 없는 것 같아서 뽑아버리겠습니다. 토마토도 이렇게 감당이 안 돼가지고, 근데 여기 이만큼이나 더 있어요. 깻잎 좀 보실래요?
뭐야니?
입니다.
그런 말도 했어요. 보석 목걸이? 수표를 목에 걸고 다니는 거야? 이 돈 자랑하는 거야? 남편 돈 자랑하는 거야? 심지어 보석을
오늘의 점심 집밥. 콩나물무침이랑
<laughs> 너무 뜨거울 것 같긴 한데 조금 들어서 그래도 한 입 한 입 꼭 다 같이 먹어야 돼.
지금 뭐 만드시나요?
저는 31년 인생 처음으로 김밥을 싸고 있습니다. 남편 새끼
남편 새끼?
때문에요. 남편 새끼를 챙겨줘야 되니까요. 딱이네. 끝인가 이제? 밥이 좀 적나?
조금씩 말아야지.
훈수를 둔다.
여기에 밥풀 3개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접착용으로 해야 될까?
이렇게 한 다음에 하려고 했어. 어? 좀 성공적인데?
잘했는데.
한 번만 썰어보자. 잘 안 썰리는 것 같은데. 아, 내 거야.
맛있어?
꼬다리라서 맛있는 건가?
남편이 다 해줬다고.
이건 개빵이잖아.
왜 개뻥이야?
맛있다.
잘하네?
좀 하던데요?
이야, 오이도 집어넣고 잘하네?
삼식이가 될 자격이 있어요, 지금. 근데 할로윈 엄청 많이 남았잖아. 10월달 아니다. 말을 하네. 어머, 어머, 이거 진짜 무섭다. 이거 진짜 무서워. 징그러워. 미국 개라 그런지 살벌하네. <laughs> 맞지? 요거트 다 나갔대, 병신아.
어?
다 나갔대, 요거트가.
저거 하자 우리. 알겠지?
제일 안 달다던데.
오늘은 휴일을 맞아서 이 말도 안 되는 화단을 다 정리해보려고. 내가 안 심었는데 이렇게나 크게 자라난 풀떼기들, 그리고 그 사이 내 수박. 이 풀은 또 뭐야? 일단 디저트 먹고 시작할 겁니다. 저는 깻잎 모종을 하나 심었을 뿐인데 깻잎? 여기 우리 집보다 더 멋진 게 자라는데? 이렇게 좀 아파 보여서 시원하게. 이거 근데 자르는 거 이렇게 수박은 어떻게? 이렇게 얘를 해보겠습니다. 아, 너무 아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먹을 수 있네.
<gasps> 대박.
맛있어.
맛있어? 수박 맛이야? <laughs>
무너진다. 좀 그만 찍고 도와줄래?
오늘 발굴된 친구들도 열심히 키워보겠어요. 올해 토마토 농사는 마감했습니다.
깻잎과 토마토, 꽃.
한 끼를 먹어도 허투루 먹지 않습니다. 한우 등심이랑 오리고기, 겉절이도 만들었고, 아까 사온 와인이랑 해가지고. 이걸 누가 했어?
나.
짠하자. 짠.